자, 네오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현교수입니다. 자, 네오셈이 상한가를 보여준 지금 16,490원으로 장이 진행 중입니다. 자, 52주 신고가인, 자, 52주 신고가 16,490원 윗꼬리 없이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거래량을 동반한. 자, 네오셈을 지금 가지고 계신 주주님들은 자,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 매도를 해야 하나 아니면 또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자, 제가 영상에서 빠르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지금 네오셈 주가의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자, 수급을 보시면 좀 크게 해서 보시면, 자, 외인과 기관의 3거래일 연속 매수를 보여주었죠. 자, 3거래 연속 매수를 보여주었고, 자, 개인은 어떻습니까? 개인은 계속해서 매도를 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투, 금융투자 역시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자, 네오셈 주주님들 지금 구간에서 뭐 분명 앞선 시간에 물리신 분들, 지금 차익 실현 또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자, 네오셈이 주목을 받지 못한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52주 신고가를 보여주고, 자, 어떤 흐름으로 갈 건지 그리고 어떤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영상을 통해서 자, 아시는 내용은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모르셨던 부분은 다시 확인을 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지금 다시 코스닥 또 수급이 몰리고 있죠. 자, 보시면 오늘 코스닥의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고, 개인은 코스피 이제 삼성전자와 또 현대차, 뭐 SK하이닉스에 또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외인과 기관의 반대 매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한가를 보여준 네오셈이 주가, 지금 이 파란색이 기관의 보유 수량입니다. 보시면 파란색 어떻습니까? 자, 계속해서 물량이 들어오지 않고 상승해 줄 때마다 기관의 그래프와 주가와 일치한다고 보시면 일치하죠. 지금 주가에 견인을 해주고 있는 주체는 바로 기관이다. 자, 그럼 지금 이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자, 고점에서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나가시는 분들 차익 실현도 있죠. 하지만 지금 추세가 다시 한번 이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해준 어제 보다 더 큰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과 또 높은 52주 신고가가 나타나 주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이 박스권을 매물을 소화해주고, 자, 전고점인 17,270원, 17,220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자, 윗꼬리가 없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 주고 있고, 다시 외인과 기관의 유동성이 들어와 주는 지금 상황에서 네오셈을 그냥 관망만 하시고 계시면 안 되겠죠. 또다시 눌림이 이런 강한 상승 뒤에 분명 따라 나오는 게 조정이고 눌림이죠. 자, 그럼 지금 상승 이후에 나오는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한다. 자, 다시 한번 또다시 상승이 왔을 때 준비를 하셔야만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 아직까지 뭐 이평선이 뭐 정배열은 맞지만 좀 불안한 게 시장에 관심이 줄어들면 주가는 어떻게 되죠? 재료 소멸이 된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밀리게 되죠. 그게 바로 조정. 이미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끝낸 네오셈은, 그리고 매물을 소화한 지금 상황에서 주가는 크게 올라가 줄 수밖에 없겠죠. 자, 한번 보시면 오늘의 주요 외인들 그리고 기관들의 어제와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JP 모건, 모건스탠리, BNP 파리바, 골드만삭스까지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한국투자, 신한투자가 공매도 대표적인 공매도 세력이죠. 공매도 세력까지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한번 대차거래도 한번 같이 한번 보게 된다면, 자, 대차거래를, 자, 네오셈 어떻습니까? 자, 대차거래 늘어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점점 늘어나는 것을. 자, 대차거래가 늘어난다는 것은 공매도를 하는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프로그램도 한번 같이 보시면, 자, 프로그램을 한번 보시면, 자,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프로그램도 매도 쪽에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죠. 오늘 매도 쪽으로. 자, 누적이 계속해서 쌓인다. 매도를 하고 있다. 그러면 자, 계속해서 이게 끌고 갈 종목이냐? 아니죠. 자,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고 다시 한번 저점이 왔을 때 뭐 신규로 들어가셔야 된다고, 대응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제가 개인 연락처 한번 적어드리면 자, 010-8192-8254 이쪽으로 자, 숫자 1번, 자, 숫자 1 하나 보내주시면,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네오셈에 대한 이벤트 일정 그리고 시나리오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고, 제일 중요한 뭐죠? 타점, 바로 타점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얼마 얼마 원 가격으로. 물론 상한가를 보여주고 뭐 차익 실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계속해서 네오셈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010-8192-8254 이쪽으로 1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수익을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던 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가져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세력들에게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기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제가 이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는 이유는 정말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서 드리는 겁니다. 이게 뭐 단순히 20%, 30% 올라갈 종목이었으면 제가 공유하지 않았겠죠. 여러분들이 소액만 매수하셔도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정보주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번만큼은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계획하고 매집한 종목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유통비율이 20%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죠. 그래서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먹었죠. 장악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위에 있는 차트가 월봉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월봉상에 굉장히 오랜 기간 매집하는 흔적이 보이죠. 여기서 지금 1차적으로 기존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물량을 장악하는 상승이 한 차례 나와주었고, 대시세를 분출한 이후 거래량을 줄이면서 지금 최저가, 그러니까 저점 부분까지 주가를 밀리고 있죠. 그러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치면서 바닥을 잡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매집이 지금 완성이 되었죠. 매집이 완성이 됐고 그 이후 차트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근데 지금 뭐죠? 올라갈 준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져 왔었던 월봉상의 상단 구간 박스권을 돌파할 자리다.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차트를 보여드리는 거고, 어떤 재료, 어떤 이슈가 나올지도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트럼프와 엮인 재료 최소 400% 이상 상승할 종목입니다.
세력 평단가와 지금 목표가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이 종목, 종목명, 종목 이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 건지 파악이 끝났다는 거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을 확인하시고 이 차트와 비교해 보시면 제가 매수가를 드릴 겁니다. 매수가 얼마 얼마 원 정확한 가격으로 딱 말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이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지 목표가, 여러분들이 매도하셔야 되는 가격도 정확하게 가격을 문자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지금 이 종목을 내가 매수하고 싶다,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개인 번호 010-8192-8254, 010-8192-8254 이쪽으로 문자 구독, 자 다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답장을 드릴 건데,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 종목 정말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 준비한 거니까 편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대신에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번호로 지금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나는 구독자다, 이거 지금 두 글자 남겨주시면 확인을 해서 답장을 빠르게 드릴 겁니다. 이 답장 안에 뭐가 들어있겠죠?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담겨져 있을 거고, 어떤 재료, 어떤 일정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지까지, 이 종목에 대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까지 제가 함께 드릴 거니까 믿고 지금 문자로 구독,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